어이, 새로 하네. 중간에 이렇게 들어 단풍들이 반겨주고 있습니다. 아, 딱 계단이 데크로 이제 쫙 계속 연결되어 있어서 오르는 계단이 심심치 않게 오를 수가 있습니다. 제6봉 구봉산의 제6봉 732m입니다. 올해 참 단풍 보기 힘든데 이래라도 단풍 구경 조금 할 수 있었으면 합니다. 아, 저기 소나무가 참 잘 섰네요. 예쁘게. 아, 좋습니다. 제 구봉산의 제7봉 739.8m입니다. 예, 연녹색의 단풍이 살 물들어가는 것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제8봉 780m입니다.